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자, 현대힘스 한번 볼게요. 아따마 이거 씨 빠지냐. <laughs> 네, 솔직히 오늘 아침에 찍었죠. 그렇죠. 현대힘스를 이게 급등하면서 이게 사실 넘어줬어야 됐거든요. 이전 고점을 확실하게 찍어 넘겼어야 됐는데, 오늘 시장이 좀 안 도와주네요. 시장이 좀 안 좋으면서 좀 머리 아픈 상황이 이어지네요. 뭐 좀 아쉽긴 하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지금 한국 국장에서 몇 안 되는 상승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래가지고 뭐 너무 막 아쉬워할 그건 아닌 것 같고, 뭐 결국은 이러다가 올라가겠거니 생각을 하시면 돼요. 세력들이 아직까지 현대힘스를 가지고 있다. 오늘 또 물량 테스트를 했고, 물량 테스트를 딱 완료하고 나서 그냥 회수를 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요 정도 거래량으로 뭔가 들어온 돈을 전부 다 팔았다 뭐 이런 건 아니니까 뭐 크게 걱정하시거나 뭐 그럴 거는 전혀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조금 아쉽네, 오늘 시장이 안 도와주네, 아이고 아깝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장이 조금 받쳐줬으면 아마 차트의 영향을 타가지고 세력들이 손을 놓더라도 이게 쫙 하고 올라갔을 거거든요. 세력들이 그냥 오늘 혹시나 이게 또 안 떨어질까봐 걱정해가지고 조금 더 찍어 누르면서 아래쪽에서 지금 매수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대략적으로 한 5천만 거래량 정도에서 최대치를 찍었으니까 얼추 내가 봤을 때 세력의 입장에서는 이 정도면 물량 테스트 성공적인데? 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뭐 사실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솔직히 말해가지고 아이씨 아까 현대힘스 올라갔을 때는 그렇단 말이지, 한 플러스 8% 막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또 빠지니까 플러스 2%까지도 올라갔어요. 마이너스 2%까지. 근데 지금은 다시 22,350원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12%인데 뭐 그래도 괜찮습니다. 뭐 어차피 현대힘스 또 안 올라갈 것도 아니고 또 기다리다 보면 올라가겠지 이런 생각도 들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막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상심하지 마시고요. 뭐 반도체 아저씨가 속된 말로 이런 거 마구마구 틀리더나 언제. 아 진짜. 그러니까 나 이런 거 잘 안 틀려요 형님들. 늘 이야기하는데요. 아 진짜 나는요 진짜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내가 이렇게 진짜 성심성의껏 이야기하고 준비하는 종목들이 안 올라간다고 에이 반도체 아저씨 이 새끼 안 올라가잖아 이러면은 솔직한 말로 조금 서운해.
<laughs> 진짜 좀 서운해 진짜. 이게 반도체 아저씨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서 솔직히 안 올라간 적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솔직히 난 좀 서운해지지. 물론 하루하루 뭐 이렇게 좀 오랫동안 떨어졌지만은 결과론적으로 반도체 아저씨 이 대전망 자체가 틀린 적은 잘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뭐 애지간하면 내 이야기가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냥 쫄지 말고 들고 가시면은 결국은 넘어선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쫄지 마세요. 내가 언제 진짜 이런 거 안 틀리잖아 형님들. 제발 쫄지 말고 그냥 꽉 잡고 갔어 진짜. 나 진짜 이런 거 안 틀려서 그런 거예요. 아유, 걱정할 것도 많다 진짜. 다들 진짜. 아유, 그 다들 심려해가지고 형님들 막 걱정하니까 내가 더 걱정된다. 내가 더. 그러니까 쫄지 마시고요. 애지간하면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려요. 아 진짜. 그러니까 꽉 잡고 갔어. 아시겠죠? 아 진짜 괜찮아서 이야기하는 거야. 현대힘스 이거 매각 신호도 있고 뭐 그래가지고 매각 이슈도 있고 해가지고 잡고 갈만합니다. 아 진짜로. 아니 근데 오늘은 진짜 시장 안 좋다. 아니 진짜요. 아니 지금 코스닥이 뭔가 오르는 거 같고 빨간색이죠. 근데 씨 지금 1100 종목이 떨어져요. 이게 좋은 시장이야? 아니잖아. 뭐 여기에다가 코스피도 마찬가지죠. 아이고야 왜 이게 눌러졌냐. 코스피도 보면은 200 종목 올라가고 상한가도 한 개도 없고 600 종목이 떨어져요. 왔다마 오늘 시장 진짜 안 좋다. 아 그러다 보니까 사실 나도 오늘 막 좀 그래. 뭐 아유 형님들 나도 물렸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솔직히 맨날 이야기하니까 부끄럽고 미치겠다 진짜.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뭐 그래도 뭐 어떻게 버티다 보면은 수익이 이렇게 나오잖아. 보시면은 이렇게 힘들다 안 좋다 뭐 한다 이런 시장에서도 내 늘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멘탈이지 멘탈. 이게 형님들이 보기에 약간 반도체 아저씨가 막 특별한 게 없지 않아요? 그렇잖아. 내가 형님들보다 사실 나도 생각하기에 빼어나다라고 하는 거는 그냥 시장 전망 분석하는 거라 그 다음에 멘탈인 것 같아요. 멘탈. 때로는 나도 틀릴 수도 있잖아. 그렇죠. 나도 틀릴 수도 있는데 사실 내라고 뭐 어떻게 언제나 맞겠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이 새끼가 전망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는 이유가 타율이 좋잖아. 그러니까 버티다 보면은 이게 좆도 아닌데 고수익이 나온다니까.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봐보세요. 내가 계속해서 들고 가고 있는 재명이 형님 정책주 얘네들 봐봐. 지금 좀 떨어졌다 하더라도 두산퓨얼셀 거의 60%죠. 막말로 현대차를 내가 지금 12%를 들고 가고 있어요. 뭐 대북주 좆됐다 좆됐다 해도 두 개 합쳐가지고 한 7, 80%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뭐 여기에 오늘 또 빠지고 있는 LGCNS 얘 내가 20만원 간다고 했는데 뭐 지금 한 40% 수익이죠. 그래도 괜찮아. 볼만해. 효림로브 뭐 댓글로 오늘 풀 매도 때릴 거다 하면서 약 올리는 사람들 있는데 그래도 또 괜찮단 말이야. 요런 것들이 사실은 내가 누가 뭐라고 그래도 내 주식에 대해서 자신감과 확신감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막말로 솔직히 말해서 여기 제일 밑에 있는 거 보여요? 현대힘스. 현대힘스 이거 오늘 좀 많이 올라서 그렇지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12%, 어제는 거의 10 몇 프로 이렇게 물려 있었거든. 18% 이렇게 물려 있었나 그래요. 근데도 불구하고 지금 봐봐, 오늘 착 올라갔잖아. 나 여기 고점에서 샀어. 그래, 고점에서 샀어. 그래서 졸라 쪽팔리 어느 유튜브 하는 새끼가 고점에서 사놓고 영상 찍는데 이 병신아라고 하는데 괜찮아. 여기에서 사도 나는 수익을 먹을 거니까. 나는 5만원 이상에서 팔 거니까. 그래가지고 오늘 또 안 판 거야. 마이너스 2%까지 올라왔는데 안 팔았어. 요런 것들이 내 주식에 대해서 전망이 좋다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자신감 있게 이야기하는 거지. 그리고 솔직히 내가 매매를 할 때 뭐 뜬금없이 샀다가 아니라 거의 다 영상을 찍는 종목이고 실제로 형님들한테도 요렇게 내가 얼마에 매수했다라고 이야기도 하고 공개를 해. 심지어 이거 금요일날 산 거잖아요. 오름테라퓨틱. 내씨 솔직히 말해가지고 지금 그냥 <laughs> 1% 손실 중이야. 그런데도 뭐 그냥 형님들한테 보여줘. 왜? 나는 여기에 대해서 솔직히 자신이 있으니까. 나는 여기에 대해서 확신을 하니까 뭐 아무 부담감이 없는 거야. 남들은 아 이건 지금 기밀이고 이러는데 이거 그냥 010-8380-8354 여기 위에 번호 있죠. 여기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나는 형님들한테 이거를 보내드리니까 내가 매매하는 것들을 실제로 그리고 영상에서도 얼마든지 공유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나는 수익이 난다고 확신을 하니까 나중에 하나하나 나의 자랑거리가 될 걸 나는 아니까. 막말로 봐봐요. 유한양행 이런 것도 나 여기서 샀어요. 6월 10일 날 졸라 물렸습니다 형님들. 나도 물렸습니다 하는데 영상 찍으면서 이러한 자리가 돼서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자리를 잡으니까 이렇게 급등한다. 진짜 다 맞잖아. 어떤 댓글 보면 미래에서 왔냐는 이야기도 했어. 이게 반도체 아저씨가 뭐 차트 좀 잘 봐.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여기서 멘탈 털리면 사실 그냥 털고 나오는 거야. 차트가 이쁘던 말던 차트를 잘 보던 말던. 형님들이랑 같이 멘탈 잡아가면서 내 매매에 대해서 확신감을 가지고 결국은 올라오니까 내가 이런 것들을 하는 기라. 뭐 그러면서 솔직히 반도체 아저씨 시그니처 픽이라는 이수페타시스도 같이 들어갔죠. 6월 10일인데 얘는 그냥 평생을 45,000원을 못 넘던 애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맨날 막 광대짓거리하고 형님들 이거 해야 됩니다 저거 해야 됩니다 하면서 했던 것들이 실제로 다 이렇게 되어가고 있다고. 멘탈을 지키면서 형님들 뭐 내 영상 보시면서 재밌게 뭐 주식 좀 보면서 그러면 된다고. 그러면서도 디테일한 매수 매도점 반도체 아저씨 이 새끼 어떻게 사고 파는지 보자 하면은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그냥 솔직히 영상 찍으면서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요. 내가 솔직히 언제 삽니다 언제 삽니다 해놓고도 형님들 바로바로 못 따라 사잖아.
그러니까 요러한 것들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뭐 이야기하는 거지. 나 뭐 그냥 이거 뭐 매매하는 거 내가 매매하는 거고 장인 장모 뭐 부모님 뭐 친구들 다 공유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냥 따라하세요. 수익은 많이 나올 거예요. 이거 수익 안 나온다고 하면 거짓말이지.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줘. 대신에 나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조금 잡힐 수 있게 도와주세요, 형님들. 다른 게 아니라 솔직히 나 수익이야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내가 애가 셋이라 가지고요. 우리 애들 키우는데 돈 다 쓰거든요. 막내가 6살이고요. 우리 마누라가 매달 15일 되면 돈을 다 들고 가요. 그러면 우리 막내 20살 되면 내가 나이가 60이 넘어서 미리미리 좀 돈을 벌어두는 파이어족이고요. 뭐 그래도 좀 수익이야 좀 남겠지. 마누라한테 항상 남는 건 들고 오라고 하는데 요거 수익이랑 그 다음에 유튜브 수익 좀 그거 해가지고 나는 뭐 이번에 좀 덥잖아. 비도 많이 오고 해서 유기견 센터 여기 봉사활동도 좀 가고 이번 주말에 좀 많이 힘들었어. 그 다음에 내 대학교 때부터 봉사활동 갔던 약간 고아원 이런 데 있잖아요. 요런 데도 좀 도와주고 합니다. 뭐 주식이랑 똑같아요. 얘네들도 솔직히 뭐 내 맨날 가끔씩 안 좋은 영상 찍으면 형님들 색안경 끼고 보죠. 네이처셀 이런 것들. 근데 걔네들도 결국은 재료 터지고 하면 올라갈 거야. 고아원이랑 똑같죠. 고아원 애들 부모 없다고 형님들 가끔씩 부모 없는 애들 무시하죠. 근데 걔네들 진짜 공부 조금만 잘 시켜서 대성하면 어떻게 생각할 건데? 아이고 부모 없이도 정말 대단하게 컸다 이럴 거잖아. 그러니까 다 그렇게 될 친구들이야. 유기견 센터요. 얘네들 나라에서 관리 안 된다고 막 주사 막 꽂아가지고 다 죽여버리거든요. 그런 애들 조금 데리고 와가지고 구조해서 그 좀 좋은 주인 찾아주는데 얘네들도 한두 달 조금 살려가지고 좋은 주인 찾아주면요 진짜 행복하게 살 수 있거든요. 다들 이쁜 애들이고. 그냥 주식하는 거랑 너무 똑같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더 좀 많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좀 주식하는 사람으로서 내가 돈으로 도와달라는 이야기는 안 할게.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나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히게 해서 요걸로 애들이나 좀 도울 수 있게 도와주세요. 나도 수익 나는 거 최대한 남으면은 좀 같이 도와주고 있으니까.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 밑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버튼 두 개 딸깍딸깍만 눌러주고 많은 사람들이 내 영상 좀 볼 수 있게 도와줘. 대신에 내 뭐 그냥 공짜로 드리는 것도 아니고 공짜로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넘겨놓으시잖아요. 내가 개인 매매하는 것들, 그냥 디테일하게 매수 매도 하는 것들, 반도체 아저씨가 멘탈 잡아가면서 매수 매도 하는 것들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남겨두시면 됩니다. 대신에 구독, 좋아요 밑에 누르는 거 꼭 좀 해주세요. 진짜 좀 도와주세요. 예, 좀 도와주십시오. 대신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내 개인 매매 하는 거야. 뭐 얼마든지 수익 내드릴게. 생각보다 수익은 잘 나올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장인 장모 다 하는 거니까. 장인 장모가 좀 나이가 많으세요.
70이 넘으시는데도 잘 따라 하셔. 다들 따라 하실만 할 거야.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놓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만 꼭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거 중요하다. 이거 한번 보자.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2월 6일 날 들어가서, 2월 6일이면 여기거든요. 2월 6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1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400에서 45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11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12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11월 1일 날 보내드렸던 DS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DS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9시에. 그리고 나서 한 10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9시 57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11월 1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40, 50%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11월 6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지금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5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DS 단속 보이세요? 100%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64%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100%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100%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11월 초에 보시면은 3부토건 11월 11일 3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50%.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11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11월 4일 장전에, 자, 4, 2, 3, 4, 이날이죠. 11월 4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3일, 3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40%. 이게 제 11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200-300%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12월 달 한번 볼까요? 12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12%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9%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1.7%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12월 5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9%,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9%에서 시작했거든요. 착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9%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9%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10%가 뛰는 거예요. VI 직전인 거야. 그래서 VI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63, 37, 20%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합이 500%가 나왔어요. 500%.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500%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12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500% 먹었으니까 그냥 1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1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터져가지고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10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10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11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100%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1월 넘어서 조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1월 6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실제로 보시면은 첫날 상한가 갔을 때 17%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53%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25% 지점에서 팔았어요. 27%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92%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1년 끌어가지고 400%, 450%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